예, 목사님에게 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은 한 십 년 이상 동안을 의사가 판단하기로는 유전적일 수 있다, 그렇게 볼 정도로 예, 콜레스테롤 수치가 좋지 않으셨습니다. 이백이십 경계치라고 하셨는데 이백이십 정상 수치인데 이백이십 정도로 십 년 이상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었는데, 특별히 몇 주 전부터는 더 불편함이 더 증가되셔서 이 주 전에 검진을 받으셨는데 수치가 삼백이 나와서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고, 또 엘디엘 중성지방 수치도 굉장히 심각한 그런 좋지 않은 상태셨어요. 그래서 지난 사사모 때 자가 이렇게 셀프 치유를 하시면서 몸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기름 부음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 아, 치유됐다라는 확신을 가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해달라고. 근데 처음에 의사는 검진을 안 해주려고 했답니다. 이 주 전에 검사를 했기 때문에. 예, 그래도 검사를 했는데요, 의사가 깜짝 놀랄 정도로 예, 수치가 정상이 되었습니다. 백삼십오, 예, 이 주 만에 예, 정상이 되고, 예, 엘디엘 수치도 정상이 되고, 다른 분에게 치유받지도 않고 스스로 또 하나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치유를 받으셨습니다. 예, 치유하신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